자, 안녕하십니까. 집이 좋다의 지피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K탑 하우징에 설치된 체류형 쉼터를 보러 왔는데요.
네.
지금 드론샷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태안에 왔습니다. K탑 하우징은 지금 천안에 위치한 회사인데 지금 태안에 온 이유는 저번 주에 설치가 됐다 그래요. 그래서 대표님과 설치가 잘 됐는지 그리고 어떤 체류형 쉼터인지 소개하러 대표님까지 오셨습니다. 태안까지.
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뒤에 보시는 집은 <clears throat> 체류형 쉼터이기도 하지만 준공용으로 지어드렸습니다. 예, 중부 2지역 기준이고요. 체류형 쉼터로도 갖다 놓을 수 있고 대지에도 올려놓을 수 있는 집으로 제가 갖다 놨습니다.
그러면은 뭐 그런 거는 소비자가 원하는 대로 그거는 설치가 가능하다는.
네. 예, 소비자가 이제 금전 상태에 따라서 예, 좀 가성비로 가시는 분들은 일단 우선 체류형으로 살다가 아, 이 집이 살만하다, 아, 이 집을 집으로 주택으로 해야겠다 싶으면 인허가 받고 주택으로 하시면 돼요.
<laughs> 그것도 도중에 변경이 가능하고요.
예, 가능합니다. 예, 서류는 같이 저희가 동시에 다 넘겨드리니까 일단 제일 중요한 건 금액이겠죠.
좋습니다. 예.
금액은 마지막에 제가 공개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역시 이런 거 많이 찍어보셔서 확실히 <laughs> 확실히 아십니다.
예, 예. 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거 보시다가 나가버리시는 분은 후회하실 겁니다. 진짜. 네.
오늘 거의 특가로 판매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예, 전국에 소문났어요. <laughs> 케이탑하우징 막 퍼준다고 이 협찬 문의가 와요. 그때 타이밍으로 제가 이벤트도 하고 그랬거든요. 오늘도 마지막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한번 꼬셔봐요, 한번.
좋습니다. 그러면 일단 궁금해하시는 일단 외벽, 외관부터 한번 설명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우리는 이제 유럽풍, 체류형 쉼터, 유럽풍 주택이에요.
아, 네.
외벽은 스타코.
스타코.
예, 스타코. 그리고 지붕은 체류형 쉼터로 금속 기와가 들어가요. 이것도 비가 오면 징크처럼 소리가 안 나요. 징크는 나지만 우리 거는 소리가 안 나요.
예. 아, 소리가 안 난다.
예, 아래 보강이 돼 있기 때문에 빗소리도 안 들리고 한번 실제로 체험하실 분들은 공장에 한번 오셔서 한번 빗소리, 한번 물 뿌리는 소리 한번 들어보시고 그리고 한번 경험해 보세요.
예.
예.
아, 좋습니다. 일단 저기 오른쪽에 보이는 것 같은 경우는 주방창 같아요. 저기 주방창이고, 저 위에는 다락창.
네, 다락방 여기 체류형 쉼터 요즘 법이 너무 강화돼 가지고 높이가 4m예요.
그리고, 예.
다 이제 아실 거예요, 이제.
4m. 예. 아.
주방이고 다락방입니다.
예.
예.
다락창이고, 여기는 거실 전면 대창이 있어요. 예.
거실창과 이제 방이 있는데 분류가 돼 있는데 건축주님께서 좀 이 바다가 너무 view가 좋다 보니까 자면서도 바다를 보고 싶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창을 저희가 추가로 대창 파티오 넣어드렸습니다.
아, 그러면 여기는 지금 사이즈가 어떻게 될까요?
예, 예. 1500에 2000, 2000.
1500에 2000.
거실 창은 2450에 2000,
그러면은, 예. 2450에 2000, 거실 대창은.
2000. 예, 예, 예.
그래서 확실히 직사각형이다 보니까 확실히 이게 개방감은 있어요.
예, 그리고 단열도 우리가 쓰는 창호는 이중 페어의 통창이에요.
예. 이중폐 통창.
예, 알곤가스가 들어가 있고 자외선 차단이 되고 로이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안이 안 보여요.
예, 예. 아. 밖에서는 안이 안 보이고, 예.
예, 프라이버시가 완전히 보장이 돼 있는 그런 창으로 저희가 단열 창으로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주택용입니다. <clears throat> 낮에 암만 내 눈이 레이저가 나온다 해도 안에서 팬티 입고 뛰어다녀도 안 보여요. 예, 밤에는 커튼 내리시면 되고, 예, 낮에만.
아. <laughs> 그럼 여기 단열 같은 경우에는 뭐 우레탄 폼일까요?
아, 저희는 저희 케이탑 하우징은 목조주택과 그리고 샌드위치 판넬 주택 두 가지로 분리가 됩니다.
아니, 샌드위치 판넬. 예.
건축비는 똑같습니다. 목조주택으로 하시면은 insulation이 들어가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샌드위치 판넬로 가면은 이제 스티로폼이 들어가겠죠. 난연.
예.
예, 불이 안 나는 그 재질로 들어갑니다.
아, 네네.
예, 그래서 벽 두께는 총 200T.
200T.
예, 준공용으로 해서 중부 2지역 기준입니다. 만약에 중부 1지역으로 가시게 되면 추가 비용이 조금 이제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저기 지금 데크가 보이거든요.
네.
데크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옵션인가요?
저건 옵션이죠.
옵션.
예. 예, 평당, 그것도 끝에서 제가.
예, 옵션. 또 이따가. <laughs> 예, 끝에서.
<laughs> 계속 궁금해야 돼, 우리는.
알겠습니다. 그럼 좋습니다. <laughs> 예.
예.
그러면 혹시 안에 들어가서 실내도 한번 소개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예. 들어가시죠.
예.
예.
어우, 대표님, 실내에 들어와 봤습니다.
시원합니다. <laughs> 에어컨이 그냥.
<laughs> 에어컨이 틀어져 있네요.
예. 저기 우리 지금 안에 보시면, 우리 천장은 우리 시그니처가 서까래예요.
예. 서까래.
예, 서까래로 건축주님께서 좀 색을 넣거나 인테리어를 좀 감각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낙엽송으로 우리가 서까래로 해드리고, 감각 없으신 분들은 그냥 우리 멀바우로 그냥 쳐드려요.
예. 아, 멀바우.
예, 그래서 그거는 우리가 선택사항이니까 건축주들이 만약 계약을 하시게 되면 그런 부분을 꼼꼼하게 적어 갖고 오셔서 내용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가 지금 거실인 것 같고, 저기가 지금 주방이에요.
예. 예, 주방으로 체류형 쉼터다 보니까 제가 키가 178이에요.
주방부터 한번 설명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제 집이좋다 구독자님들은 제 키를 모르실 거예요.
아,
근데 저는 다른 방송에서 제 키를 다 아세요.
크세요.
전국적으로. 예, 제 키가 178인데 요게 딱 179.
그래도 크세요.
예, 그렇게 해야 위에 다락방 높이가 이 가중 평균 높이가 나와요.
179.
예, 그리고 주방이고 신발장은 너무 우리가 이제 실속형으로 가기 위해서 싱크대에 신발장을 이렇게 좀 만들어서 같이 제작을 해드리고 있고요.
아, 신발장. 아, 이렇게.
예, 그리고 이쪽에 현관을 만들어도 되고 안 만드셔도 되고, 예, 뭐 어차피 거의 만드시는 분도 계시지만 안 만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네네. 아, 아, 그거는 뭐 상담하면서 선택사항.
예. 예, 그런 거는 다 선택사항 하시면 돼요.
예, 예.
그리고 좀 이따가 뭐 세탁기가 들어온다고 했는데 세탁기 두실 분들도 이렇게 세탁기 자리도 이렇게 빼달라고 하면 그 사이즈에 맞게 드럼 세탁기, 예, 뭐 9kg도 들어가고 12kg도 들어가고, 예, 원하는 사이즈로 놓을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 세탁기 자리가 있고. 아. 아, 예. 그러면 여기 냉장고장 있고.
예, 냉장고 자리고, 냉장고도 이제 사이즈별로 원하시면 우리가 매립형으로 사이즈별로 우리가 매립형으로 타공을 해서 놓을 수 있게끔 해드릴 수 있어요.
냉장고장 있고. 그쵸. 그게 궁금했어요. 저는 <laughs> 400리터.
뭐 한 400리터까지 가능합니다. 예, 여기 딱 계단 쪽인데요. 공간이 많이 나옵니다.
그 정도.
예.
좋습니다. 이것도 상담을 통해서 변경 가능하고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이쪽에 주방 쪽에 보면 우리 상부장이 있으면 답답해요.
그러니까요.
케이탑 하우징은 개방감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젠다이라고 해서 선반, 멀바우 선반으로 이렇게 한 줄로, 어차피 여기 살 게 아니잖아요.
선반. 그쵸.
여기서는 그냥 힐링하고 간단하게 시식하고 이 용도만 쓰기 때문에 굳이 저는 필요 없다고 봅니다.
예.
예.
일단 상부장은 여기는 지금 없고 지금 멀바우 선반으로 지금 되어 있는 상태고 수납 공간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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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여기 가다 보면은 주방창, 아까 말씀드렸던 주방창 있고.
주방창이고요.
주방창 있고.
주방창도 사이즈별로 저희가 조금씩 제가 좀 해드리고 있는데 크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예.
예, 다 큰 거로 좋아하시는데, 예, 집도 프라이버시가 있고 그리고 편리해야 되고 뭐 다 크다고 하면 온 동네 사람들이 다 본단 말이에요, 밤마다.
예.
그래서 나도 좀 보호를 좀 아셔야 되니까, 예, 그냥 적당한 것만 이 사이즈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예, 적당.
인덕션 넣어드렸고요.
인덕션 하이라이트,
인덕션입니다. 예, 인덕션 3구 넣어드렸고, 요즘 이제 이게 높이가 너무 제한이 되다 보니까 요것도 좀 많이 간섭을 받아요.
인덕션이고. 아, 후드.
후드. 요것도 우리가 요번에 새로 이제 후드 개발하는 그 업체에서 제작용으로 우리가 맞춤형으로 해서 천정형으로 지금 우리가 지금 맞추고 있어요.
예.
예, 화장실은 그냥 이렇게 우리가 케이탑 하우징의 이 컨셉으로, 그리고 천장은 도움이 안 돼요, 높이 때문에.
예. 아.
예, 주택만 가능하고요.
예.
여기는 편백으로 저희가 편백 냄새와 습을 잡아먹는 히노키로 저희가 넣어드렸습니다.
예.
예.
아, 그럼 이렇게 쭉 와보시면은 위에 편백, 물 닿으면 냄새가 더 좋아지는 편백으로 돼 있고, 거울도 이렇게.
예. 아, 이거 뭐, 예. 아, 뭐, 이거는 뭐, 아무나 다 해주는 거지 뭐.
<laughs> 그래요.
예.
화장실은 이렇게 기본적인 구성 이렇게 돼.
예, 감각 있어요. 여기 막, 뭐 이런 뭐 줄눈도 막 했더라고.
아, 줄눈 시공까지 다 돼 있고.
예, 예. 근데 이거 본인이 한 것 같아요. 우리는 안 해줘요. 우리는 안 해줘요.
<laughs> 그래.
<laughs> 예. 하다 실패하면 또 다시 또 지워야 돼가지고.
아, 너무, 너무 솔직하신 거 아닙니까?
이쪽 보시면은 픽스창
예. 픽스창 1500에 600.
1500에 600.
예, 여기도 view가 되게 중요해요.
왜 이렇게 근데 개방감 있게 하셨어요, 여기?
아, 이쪽은 그래도 뒤에도 view가 있어야 돼요. 왜냐면 누가 오는지 아니면 누가 노는지, 그리고 뒤에서 길이 있으니까, 예, 그리고 뒷길로 다니는 사람들 뭐 볼 수가 있고, 또 요거를 환풍한다고 해서 환기한다고 해서 미닫이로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예, 예, 선택, 그거는 옵션이 아니라 선택 사항이니까, 예, 미닫이는 선택 사항입니다.
그것도 뭐 상단. 그것도 선택사항이에요?
요거는 고정창이고, 예,
오, 픽스창, 그리고 미닫이.
네, 예.
요거는 선택사항.
그래서 거실창하고 요 미닫이 창을 열면 바람이 좀 많이 좀 환기가 되겠죠.
예.
예.
그리고 저기 에어컨 할 수 있게 저기다 저렇게
예, 에어컨은 여기도 되고요. 다락방에도 가능합니다.
가능하고.
이따 올라가 보시면 자리 나옵니다. 예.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은 팬이 있어요.
실링팬이 우리가 저기 전에는 이 조명이 없는 실링팬을 했었는데, 요즘 자꾸 신기술이 좋다 보니까 조금 건축주님들한테 조금 더 뭐 몇만 원 차이지만 이 보는 맛이 또 틀리잖아요.
네.
그래서 좀 이 조명 달린 걸로 저희가 해드리는데, 조명 없는 거 해달라고 하시면 그것도 해드릴 수 있어요. 예, 근데 거의 안 할걸요?
그것도 어떻게 <laughs> 한번 보시면은, 좋습니다.
<laughs> 이걸로 하신다고. 예. 예.
그럼 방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예, 옛날에 방은 이제 ABS라고 해서 밀거나 당기는 문으로 했는데, 이 비좁다 보니까 최대한 우리는 이 포켓도어로 미닫이로 이렇게 해서 서로 이게 사람끼리 간섭받지 않게 이 벽 속으로 들어가는 포켓문으로 저희가 달아드리고 있고요.
포켓도어. 포켓도어.
화장실도 마찬가지고, 예, 여기는 문 열 수 있는 문은 여닫이는 현관문밖에 없습니다.
예.
예.
요새 근데 체류형 쉼터가 도어가 살짝 포켓 도어가 좀 트렌드인 것 같긴 하더라고요.
네. 트렌드가 될 수밖에 없는 게 집이 미니멀이잖아요.
예.
집이 작다 보니까 이 작은 집 안에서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이 범위가 많아야 돼요.
예.
이런 게 막 열고 닫고 하면 지나가다가도 부딪히고, 특히 어린이들 뛰어다니다가 이 집도 좁은데 말이에요.
예.
확 열었는데 막막 깨져가고 또 병원 실려가고, 이런 거를 우리 예상을 해가지고 그냥 아예 처음부터 예방 차원에서 이렇게 미닫이로 저희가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그죠. <laughs>
그 방에는 이렇게 우리가 서까래식으로 이 체류형쉼터 높이 제한 때문에 원래 주택용은 천장이 있어요.
위에도. 예.
근데 얘는 너무 낮다 보니까 여기도 개방감으로 방으로 이렇게 서까래로 해드렸어요.
아, 서까래로.
예, 굉장히 개방감이 있고요.
서까래로 해드렸고. 아, 그러면은 여기 지금 작은 창 있고, 방에.
예, 요거는 옵션으로 이분은 방송 뭐 협찬한다 해서 제가 그냥 요거 방송 협찬용으로 제가 넣어드렸습니다.
여기 지금 큰 창, 조명 큰 창 있고. 아, 그래요.
예, 근데 요거는 옵션입니다.
옵션.
예, 추가 비용도 이따가 마지막에 제가 공개해 드릴게요.
마지막에.
이거 통창이고요. 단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기밀성까지 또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파도 소리가 잘 안 들려요.
단열까지. 파도 소리 안 들린다.
예, 안 들려, 안 들려.
대표님, 그러면은 지금 여기 방은 평수가 어떻게 될까요?
네. 여기 2평이에요.
방은 2평.
2평. 여기는 더블 침대 놔도 되고, 싱글, 뭐, 퀸 다 됩니다.
더블 침대. 그죠.
예.
그렇게까지 놔도 되고, 잠만 자는 거.
여기는 잠만 자는 데예요, 그냥. 아니면, 여기는 그냥 노름하는 곳, 술 먹고, 노는 곳.
<laughs> 아, 노는 거.
그냥 여기서 이렇게 노는 곳으로 테이블 놓고 노는 곳으로 하고, 거실에서는 또 이렇게 또 분리해서 이게 놀 수 있는 그런 용도로 할 수 있어요.
아. 그래서 포켓문도 있고.
예, 예, 예,
오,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 2평이고, 거실, 주방, 화장실까지 해가지고.
예. 여기 10평이고요.
예.
바닥 면적이 10평이에요.
예.
그리고 다락방이 계단까지 해서 4평이 나와요.
다락.
예, 그래서 다락방은 실평수가 3.5평 나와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총 14평형이라 보시면 돼요.
아, 위아래.
예, 예.
아, 알겠습니다.
뭘 봐요? 이 문선밖에 없어요.
예. 문선.
예, 이 집은. 그리고 나머지는 다 낙엽송 인테리어용으로 저희가 다 해서 오일 스텐 칠해가지고 원하는 색상으로 저희가 발라드린 겁니다.
예. 아.
예, 요런 색상도 있고요. 노란 색상도 있고, 빨간 색상도 있고, 예, 분홍 색상 다 돼요.
좀 더 밝은 색도 있고. 다 돼요.
예, 다 됩니다. 예, 나무에 색을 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건, 아, 그러면 옵션으로 또 이렇게 추가?
아니에요.
기본?
이거는 기본이에요. 선택사항. 예, 원하는 거 해드려요.
알겠습니다.
예. 자, 올라갈 때는 그래도 과감하게, 예, 남자도 여자도 서서 올라갈 수 있게 이렇게. 전에 우리 그 주택용은요, 계단이 여기서 올라왔어요.
예.
올라와서 기역자인데, 요렇게 한번 꾸며봤어요, 우리가.
예. 아,
이렇게 하면 또 공간을 더 먹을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왔다가 다시 터널 올라가는 방식으로.
턴으로 가는 방식이.
네, 요 방식도 괜찮더라고요.
아, 이렇게 보면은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뭐 일어서진 못해요.
네. 아유, 이랬으면 저기 겸손해지지 않는 거죠. <laughs> 여기가 에어컨 자리예요.
거기가 에어컨 자리고.
근데 건축주는 여기다 TV를 놓기로 했고, 여기 한 60인치까지, 50인치, 60인치 여기다 놓고 TV를 볼 수 있고, 아니면 저 지금 맞은편에 저 여기 위에 이쪽에 TV도 하나 둘 수 있고, 예.
아, TV를. 아, 예. 여기. 아, 여기도. 아, 그거는 뭐 꾸미기 나름이네요.
예, 꾸미 나름이에요.
이렇게 매립형으로 하나, 둘, 셋, 넷, 다 6개.
네.
6구 들어가 있고, 예.
간접 들어가고요. 이렇게 우리 서로 문을 열면 맞바람 치기 때문에 여기도 굉장히 시원해요.
아, 그리고 또 아까 200T 단열이 좋기 때문에 여름엔 또 시원하고 겨울엔 또 따뜻하고.
예. 예. 여기는 겨울도 그렇지만 여름에도 다 안에는 실내는 반대 성질을 갖고 있어요.
그죠, 그죠.
예, 그래서 겨울에 따뜻하고 여름에 또 무더위에 안에 들어오면 또 시원해요.
아, 좋습니다.
예, 난방도 우리가 필름으로 해서 깔아드렸고요.
필름 난방.
예, 그리고 요즘 마루도 이제 강화마루 깔아드렸는데, 요즘 강화마루 제가 한 지금 4년, 5년 차에 지금 강화마루 많이 깔아드렸는데 가끔 이제 오차가 있더라고요.
한번, 예. 오죠.
예, 이제 그거 내 잘못이 아니에요. 그건 제품 잘못이지. 전체가 다 그래요. 강화마루 쓰시는 분들은 다 인정하실 거예요. 동감하실 겁니다. 요 틈이 다 갈라지거나 뭐 하는데 그런 거 염려되시는 분들은 장판.
예. 장판.
요즘 장판도 많이 괜찮아요.
아.
기술 많이 좋아졌어요. 장판도 많이 깔고 데코 타일 뭐 그런 것도 되고 여러 가지 와서 상담 받으셔.
데코타일.
안 되는 거 없습니다.
그거는 진짜 내가 원하는 게 뭐냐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대표님께서 다 이렇게 알려주시고.
예. 예. 다 웬만하면 이제 추가 비용이라는 거는 이제 평수가 늘어나거나 이제 부피가 늘어나거나 그 이제 뭐 붙박이장이나 뭐 이런 용도로 필요하신 분들 중문 이런 거는 추가 비용을 받을 수밖에 없고 우리 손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그냥 선택사항으로 제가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예. 예. 아, 네네.
앞전에도 그렇게 했고요.
예, 예.
예. 뭐 제가 마루가 바뀐다고 해서 추가 비용을 받거나 그런 건축주는 400명이 넘습니다. 건축주가 제가 예, 한 분도 없습니다.
예. 아.
예, 공사를 늦게 해서 욕은 몇 번 많이 먹어봤지만 제가 추가 비용을 이런 걸로 해서 받아서 양아치 짓은 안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차피 지금 계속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느끼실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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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솔직하게 다 말했어요.
아, 뭐, 예. 아,
<laughs> 그러면은 일단 얼추 이제 외관, 내부 다 이제 설명을 들었어요.
예, 예, 예.
그리고 궁금해하는 그게 이제 금액이 있을 것 같아요.
금액이요?
나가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그래요. 내려가서 얘기하죠, 뭐.
예, 알겠습니다.
예, 내려가서 여긴 좀, 약간 겸손해져야 되니까, 허리를 굽히겠어.
예, 겸손해져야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내려가시죠.
예. 대표님 내려왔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좀 의자가 바뀌었네요.
아, 예, 이게 가벼워서 <laughs> 이동이 되네요. 예.
알겠습니다. 뭐 일단은 오늘 태안에 여기 설치된 10평 체류형 쉼터 금액을 궁금해할 것 같은데요.
예. 예, 저희 체류형쉼터 케이탑 하우징의 유럽풍 빨강머리앤 최초 빨강머리앤 체류형 쉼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금액은 부가세 별도로 3,500만 원입니다.
3,500이요?
예, 준공용과 그리고 비단열이 아닌 준공용으로 되는 체류형 쉼터를 우리가 3,500에 요 여름에 그냥 그 휴가철 끝날 때까지 8월 15일까지만 저희가 행사를 하겠습니다.
아. 8월 15일까지 3,500에.
예,
그러면은 전국 배송 다 되는 건가요?
전국 배송 되죠. 예, 요번에 제주도는 안 돼요.
제주도도 되는 거고. 제주도도 되고.
네, 제주도는 못 가고 제주도는 현장 건축으로 해야 되고요.
현장 건축으로.
제주도 분들은 별도로 전화를 주세요. 제가 제주도에 또 우리 팀들이 계시니까 거기 또 나름대로 저희가 그 금액하고 이런 부분이 좀 민감한 부분이니까 전화를 따로 주시고, 육지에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은 3,500에 공장에서 지어가지고 갖다 드리는 기준이고 운반비는 별도입니다.
아, 네네. 아, 네네. 예, 예, 별도고, 운반비 별도고, 부가세 포함 안 된 금액이고.
예, 운반비 별도고. 예. 예, 건축하시는 분들은 이 체류형쉼터도 집이에요. 집이라고 해서 주택이랑 다를 거 없어요. 체류형쉼터도 똑같이 똥도 싸야 되고 물도 먹어야 되고 전기도 써야 되고 해야 보니까 정화조, 상수도, 때로는 지하수, 그리고 전기까지 다 신청해가지고 다 들어오는 그 여기 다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다 시스템이 다 똑같기 때문에 그것도 우리가 다 일괄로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그것도 다 통괄로 일사천리로 가능합니다.
네. 아, 예.
그리고 여기 토목공사, 뭐 보강토, 뭐 이런 물매 잡고 배수로 이런 것도 전부 다 저희가 공사 가능하니까 그런 것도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들어오세요. 그리고 견적은 우리한테만 보면 안 돼요. 현지 사람들한테 한번 보시고 우리한테 보시고 거기서 고르셔갖고 마음에 드시는 걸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만큼 자신 있다는 뜻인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면은 설치 기간은 어느 정도 걸릴까요?
예. 저희는 지금 많이 밀렸어요. 한 60채 정도 지금 밀려있는 상태.
아,
그리고 3주에 한 대씩 나가는 꼴. 한 번씩 3주에 이제 우르르 나가서 또 들어오고.
네네네.
그래서 건축 기간은 2달 잡아요. 2달.
거의 예, 2달.
2달인데 지금 와야 2달이고 이게 3달이 될지 4달이 될지 그거는 일단 오셔서 순번을 제가 매겨봐야 될 것 같아요.
예, 2달이면 조금 걸리긴 해요.
건축 기간은 2달입니다.
예, 예, 2달 걸리고, 그러면은,
계약 한 달부터 2달이 아니에요. 건축주님들 오해하셔.
야, 그럼 어떻게.
계약을 쓰고 2달 따지시는데 아니에요. 계약서 쓰고 들어가는 날 우리가 통보를 해요.
아, 날부터. 예.
아, 건축주님 차례 들어왔습니다. 들어갑니다. 하면 그때부터 저 날짜 정해야지.
그때부터.
뭐 계약을 해가지고 2달 넘었다고 뭐 계약금 10% 돌려달라는 분도 계시는데 내가 좀 많이 좀 당황해요. 그런 거에. 그래서 지금 그것도 내가 미리 매도 먼저 맞아야 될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laughs> 아니, 너무 솔직하게 얘기해 주셔가지고, 예.
예, 오셔서 내 순번이 몇 번째인지 그거까지 딱 해서 건축 기간과 받는 날짜까지 다 받아가셔요. 예.
아, 그러면은 일단은 빨간머리앤 체류형쉼터 10평형, 요거 중부 2지역 기준 해가지고 3,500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너무, 그래도 설명을 너무 재밌게 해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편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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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제 아까 제가 비밀스러운 거, 이제 공개를 좀 우리가 이벤트나 뭐 없어? 뭐 안 줘?
예.
뭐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제가 8월 15일까지만, 딱 8월 15일까지만입니다. 그래도 댓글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데크.
예, 예, 그래도 건축주님, 그래도 집만 갖다 놓으면 좀 허전하고, 예?
밖에 보이는 데크. <laughs> 예.
데크도 또 개인적으로 또 발주 놓고 좀 알아보시면 평당 뭐 7, 80만 원씩 해요.
아,
예, 데크, 체류형쉼터 기준으로 4평.
4평.
예, 제가 7, 8월 15일까지 지원하겠습니다.
8월 15일까지 계약하신 분.
예, 8월 15일까지.
와, 데크까지.
예, 그리고 예, 물음통 바지 들어가고요.
4평 데크.
물음통.
물음통맞이.
예, 밖에 보면 이제 비가 오면 줄줄 새지 흘리지 말라고 옆으로 이렇게 뺏어가는 물음통 바지, 인덕션, 3구, 실링팬, 이런 것도 다 저기 서비스예요.
예. 아, 네네네네. 거기까지.
네.
서비스로. <laughs>
예, 요거까지만 제가 8월 10일까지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데크, 실링팬, 인덕션 3구, 물음통까지.
물음통 바지. 네.
이렇게 저희가 뭐 좀 썸네일 좀 해도 되나요?
뭐 신발장도 있잖아요.
<laughs> 신발장, 신발장.
<laughs> 그렇게 따지면 뭐 다 주는 거지 뭐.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오늘 일단은 케이탑 하우징에서 대표님께서 직접 나오셔가지고, 항상 이거 직접 나오시지만 태안까지 이렇게 오셔가지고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아, 원래 저도 안 나와요. 없어요. 주변에 사람이 없어요.
아, 일단은 오늘 빨간머리앤 10평 체류형쉼터 이렇게 서비스까지 다 들었는데요. 너무 오늘 고생하셨고 제가 한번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구독 또 뵙겠습니다. 예.
네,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주시면 안 되나요?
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은 삼가해 주시고, <laughs> 예, 그거만 세 가지만 해주십시오.
<laughs> 예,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